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내 땅에선 내 법대로! 적을 붙잡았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
벽을 세웠어. 이쪽이야. 써.
스파이크 설치.
벽을 세웠어. 수류탄!
명 남았습니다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 헤드샷. 마음에 드네. 벽을 세웠어. 치유해줄게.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중요한 거였어? 이쪽이야. 장막 생성. 여기야. 적 사망. 재미있었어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받아. 네 전술은 실패야. 하나 처치. 시돈 좋았어. 자, 간다.
재장전 중. 장전한다.
적 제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 처치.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 발견.
기술 따위. 미래는 우리 레디언트 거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시야를 훔치겠어.
1대1로 겨루자.
시야를 훔쳐주지.
A의 적 발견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공포를 맞이해라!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
죽어라. 빨리 끝낼 거다. 딱 거기.
개시.
벌벌 떨. 눈먼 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물러서. 궁극기 준비 완료. 장막이 생성됐어. 제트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감히 여기가 어디라고? 휴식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 처치.